예. 어쨌든 여러분이 그 어떤 사람이래요. 현장에서 이제 이거를 하니까 다른 교재가 들어가도 이걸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래요. 아, 이거는 계속 하나요? 이러는 거라. 그래서 계속 한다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성경을 요 관점으로, 복음 관점으로 보라고 그렇게 매일 한다고 그랬어요. 어쨌든 우리의 문제죠. 이게 늘 이렇게 답이 돼야 되죠. 그렇죠? 답이 되고. 문제와 답을 늘 볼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 이 확신만 잘 가져도, 그죠? 넉넉하고 당당하게 살죠. 네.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 자녀 잊어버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잘 가지고 이게 늘 전하셔야 돼요. 자, 오늘 바다 위를 걸으신, 예. 바다 위를 걷겠어요? 못 걷겠어요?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넉넉하고 당당하게 걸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산 자도 죽일 수 있고, 그죠? 유에서 무, 무에서 유를 창조합니다. 그렇죠? 그 관념이 있어야 되죠. 목사님 아주 이번에 서론 말씀에서 강풍이라는 게 있어요. 인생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강풍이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강풍이 언제 오느냐? 사람 말을 듣고 말씀을 무시하니까. 말씀을 잘 귀담아 안 들어. 안 들으면은 어느 날 강풍이 오는데 개인에게 와요. 그죠? 근데 개인이 더 중요한 건 삶 전체가 올 수 있죠. 그리고 질병도 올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나라적으로도 그렇지만 문제는 이제 정신적으로 지금 정신 문제가 굉장히 많죠. 그다음에 이제 경제도 강풍이 갈수록 옵니다. 그죠? 이런 강풍들이 와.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강풍을 이기고 살 수 있겠냐? 이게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본론에서 그럼 어떻게 이 강풍을 이기고 살 수 있냐? 제일 먼저 그랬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의 주인이에요. 역사의 주인이란 말은 내 개인, 국가 누가 조종하냐? 예수님 조종하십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스라엘 나라, 바벨론, 아람, 또 뭐 아수르 모든 나라들이 애굽 다 하나님이 모르고도 부흥했다가 하나님의 사람, 민족을 계속 괴롭힐 때는 없어버려요. 제가 애굽을 갔어요. 얼마나 나일강이 우리 <laughs> 책에서는 대단한 기적이잖아요. 한강 기적과 같잖아요. 근데 썩은 물이라. 그 더러운 물을 그대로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 배가 나일강에서 큰 배에서 음식을 먹는데 물이 썩었어. 그래서 음식도 먹기 싫더라고. 그러면서 이 볼펜 하나를 들고 다니는데 이거 달라고 애들이 10명, 20명 쫓아다녀요. 볼펜 하나 달라고. 그리고 $1, $1, 1불 달라고. 그럼 대단한 나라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역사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것만 알면은 어떤 일이 나냐? 강풍을 이긴다는 거야. 어떤 강풍이 나도 도전할 수 있다. 도전할 수 있죠. 이건 그냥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진짜 말씀 보고 기도해서 영적 힘이 없으면은요, 도리가 없어요. 도전이 아니고 잡혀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와 만물을 통치하셔요. 이게 믿어져야 되죠. 이게 빌립보서 3장 20절에도 딱 21절에 나와요. 만물을 이끄시는 하나님. 이렇게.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니까 뭐 말할 것도 없이 바다 위 걷는 거는 당연하죠. 자, 이것을 갖다가 많은 신학자들은 아니라 그래요. 안 믿어요. 여러분, 지금 신학자들이 어느 정도냐? 내가 이성적으로 믿어지지 않는 건 안 믿어요. 그게 그 밑에 학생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바다 위를 걸으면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제자들이 유령인가 했어. 헉? 유령인가 하고.
참 놀라운 일이죠. 이 지금 기적을 많이 본 제자들이에요. 그죠? 만나도 먹고 홍해도 건너고 그 엄청난 일을 겪은 사람들인데도 유령인가 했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랬냐? 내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니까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건 나에게 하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정말 바다 위를 걸은 이런 우리 개인적인 강풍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분은 우주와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그걸 믿으면 실제 말씀을 믿어야 돼요. 예수 믿는다 이꼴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을 믿으라는 거라. 예수가 누구냐? 인간 문제 해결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죠? 인간 문제 해결하러. 그래서 늘 기억하셔야 돼요. 그분만이 나의 길이 된다. 주인이 되신다. 그분만이 나를 자유케 하신다. 그분만이 사단을 이길 수 있다. 이걸 딱 가지고 있어야 된다니까. 그렇게 우주를 통치하셨지만 우리 개인에게는 미션을 준 게 있다니까. 이게 뭐냐? 딱 이런 말씀을 딱 주셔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제가 왜 자꾸 문제 다 그걸 하냐면 이 복음이 개인화가 안 되면은 늘 헤매요. 늘 헤매. 그래서 이걸 잘 가지면서 우주 만물을 통제하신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어떤 것도 통과할 수 있고 능력으로 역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풍랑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때마다 말씀을 믿든 내가 암송한 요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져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말씀을 딱 잡아야 돼요. 여기에서는 이제 도전이란 단어가 있지만은 주인으로 모실 때이죠. 예수 주인 모실 때 그렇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하나님 만나고 싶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늘 듣고 읽든지 암송하든지 해야 돼요. 듣고 미션을 잡아라. 미션이란 말은 이제 개인적인 메시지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개인 메시지가 돼야 돼요. 들은 말씀이 나의 개인 메시지가 돼야 된다. 제일 중요한 게 뭘 말하고 있냐면은 지금도 사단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돼요. 그죠? 사단이 창세기 6장에 하나님 같이 될 거야. 그리고 오만 귀신운동, 접신운동, 모든 네피림 운동을 하면서 사람을 미혹하고 성공하면 다다, 성공하고 망하는데 이 사단이 있다니까. 이 사단의 전략이라니까요. 그죠? 사단의 전략이 있어. 그 다음에 우리는 늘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6절 우회했죠. 그 다음에 이 요절을 정확하게 다시 이것을 확인한 것이 누구냐면 로마서 1장 16절 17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예수가 그리스도 맞냐? 그럼 믿음으로 살아야 돼. 오직 의인은 없나니 믿음으로 살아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 그럼 바울서신의 전체와 구약과 신약의 전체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분을 사실적으로 믿으라는. 네. 믿는 척하면서 안 믿으니까 문제지. 믿으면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이 따로 없어요. 무슨 미션이냐? 예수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믿고 살아라는 거예요. 네. 근데 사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늘 무시로 기도해야 돼. 기도를 해야 사단에게 안 잡혀요. 그렇죠? 내 생각이 자꾸 이제 없어진다. 사단이 주는 생각이 자꾸 예수 이름 선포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늘 삼직 선포해라 하잖아요. 그리스도 삼직 선포. 또 좀 이거 되거들랑 30여 절.
요절을 굴리라 그래요. 그래서 유 목사님이 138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하면은 따라오는 게 1000명이라 그래요. 내가 1000명을 받았구나. 정말 1000명 가진 사람은 소명 사명을 따라온다니까. 그래서 62가지를 우리는 지금 어쨌든 그리스도가 정리가 돼야 뒤에 62가지가 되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미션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사단의 전략이 있어. 하나님의 전략은 예수 믿어. 예수 믿고 무시로 기도해. 따라오는 게 전도예요. 따라오는 게 전도라니까. 마가복음 3장 15절. 귀신 들린 자를 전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그게 우리가 말씀기도 전도는 내 삶에서 메시지 가운데 늘 확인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자, 내가 예수가 주인으로 모신다면은 어떤 강풍 도전할 수 있다. 그리고 그분이 솔직히 모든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면은 실제 우리는 말씀을 늘 잡을 수 있어요. 그분을 만나는 길은 말씀이 능력이고 힘이에요. 근데 이 요소는 꼭 잡으라는 거야. 다시 말했어. 미션이 뭐냐? 마태복음 16장 16. 왜? 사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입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안 빠지면은 그냥 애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만 말해도 사단이 떠난다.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늘 이렇게 정리를 하고, 아, 이번 주도 적은 것도 좀 보시고, 그 매주 매일 보내는 그것도 잘 보시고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주인으로 모시면 강풍을 이기고, 여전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이 미션으로 잡으면 되죠. 그죠? 내 개인적으로 미션으로 잡으면 되죠. 문제는 이게 그냥 사상이 돼야 돼요. 그때 우리가 기도할 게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기도할 것이 사람 말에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말씀에 늘 귀를 기울이라 그랬어요. 이걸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외운 요절들을 자꾸 암송하고 선포하세요. 그렇죠? 그러면서 다 마태복음 16장 16절, 그리고 로마서 1장 16절 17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미션을 딱 잡아야 돼요. 그죠? 이게 어떤 의미의 신구약 요절이잖아요. 그죠? 전도. 기억을 꼭 하셔야 돼요. 사단의 전략은 12가지죠. 여기에 잡힌 사람이 많아요. 뭐 갖고 살리느냐? 예수는 그리스도 가지고 살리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 답을 널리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뭐 목사님 오늘도 말했죠. 몇 대가 믿는다. 또 뭐 오래 신앙생활 했다. 아무 상관없어요. 복음만 내 것이 되면 넉넉하고 당당하게 말씀 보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렘넌트들에게 부모가 할 일이죠. 우리 여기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부모가 이제 아이에게 이번 주에 재울 때나 어쨌든 범사한테라도 개인이나 나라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만물, 전 만물 우주 누가 통치하냐? 통치하시는 자, 통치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심어줘야 돼요. 하나님이 얼마나, 근데 장난삼아 자꾸 놓으라 그래. 근데 이것도 참 보통 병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하지 마라 그랬어. 그게 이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여러분 창조 원리 있잖아요. 창세기 1장에. 그건 다 만물을 통치하는 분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야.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100% 하나님이야. 그죠? 100% 사람이에요. 이 간이 없으면은 진짜 잘못된 신앙생활이죠. 그죠? 100% 하나님, 100% 사람. 그렇기 때문에 개인도 살리고 국가도 살리고 모든 것을 하시죠. 자, 이걸 꼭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뭐 어떻게 되냐. 어찌든지 아이들이 무슨 말이라도 난 예수 믿어. 예수 믿어야 산다. 이걸 각인시켜야 돼요. 왜? 너의 주인이다. 늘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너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너의 사단을 꺾을 권세를 주신 분이다. 이걸 늘 가르쳐야 돼요. 이번 주 메시지를 가지고 아이에게 이걸 꼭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은연중에 아이 마음속에 자꾸 하나님의 원대하심, 대단하심이 실제 내 안에 나의 주인으로 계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장난삼아 자꾸 아니야, 그 학교에서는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수중해주고 어릴 때는 무조건 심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한 주간 이런 말씀들을 내가 가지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잘 이렇게 전가하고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다 위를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 당연히 믿어지는 자가 있는가 하면 콧방귀 치며 절대 안 믿는 자도 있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시편 139편에는 나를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 안고섬을 아신다고 했고, 우리가 창조되기 전에, 우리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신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주의 주인 되시고 정말 한 시대의 모든 역사의 주인 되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그 주님이 어디 계시느냐, 말씀 속에 있습니다. 사람 말 듣기보다는 말씀을 가까이 해서 말씀 속에서 나의 미션을 잡고 이 세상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후대에게 꼭 예수를 심어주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였습니다. 아멘.